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형통한 사람의 복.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그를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으로 가정 총무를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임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창세기 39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핵심입니다. 수십 년 목회를 해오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배운 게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는 사람을 뛰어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쁜 사람들이 모이면 나쁜 공동체가 되고 좋은 사람들이 모이면 좋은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디 교회뿐이겠습니까? 국가도 회사도 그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고로 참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보디발의 집이 하나님의 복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보디발은 애굽 군대의 군대 장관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그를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넘겨 버렸습니다. 그런 그를 보디발 장군이 사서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자 그의 집은 그때부터 큰 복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된 사람이 복을 불러옵니다. 요셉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복이 보디발의 집안 곳곳에 차곡차곡 쌓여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퍼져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의 유무가 그토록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복된 가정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복된 교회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나라의 복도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흘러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복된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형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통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세상에 곳곳에 하나님의 복을 채우시는 것입니다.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곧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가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소서. 하나님 저를 붙드소서. 하나님 저를 형통케 하소서. 아멘.